성불 운산 김기동. 어느 날 물고기 한 마리가 불제자 되겠다고 고적한 학원사에 찾아와 떼를 쓴다. 뭇에서는 살 수 없으니 돌아가라고 큰 스님이 타일러도 돌부처처럼 꿈쩍하지 않는다. 날은 점점 어두워지고 산사에는 적막만이 흐른 채로 밤은 깊어만 간다. 큰 스님도 잠들고 부처님도 돌아 누우신다. 그놈 참 고집도 세다. 제 몸 묶어 처마 끝에 매달려 고래고래 소리질러 시경을 읽고 있다. 땡그렁 땡그렁 바람이 등 떠밀어도 모른 척 더 크게 땡그렁 땡그렁 땡. 저 달은 염화시중의 미소인가.